가운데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보실게요. 왼쪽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다시 한번 보실게요. 조금만 예, 밀착해서 보세요. 네. 가운데 보시고요. 왼 하나, 둘, 셋. 베를린. 네. 가운데 한 번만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네, 어, 오늘 날씨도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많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베를린에서 련정희 역을 맡았는데요. 예, 뭐 역할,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뭐랄까 많은 걸 드러내지 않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어, <laughs> 어, 예. <laughs> 그래서 많이 드러내지 않는 역할이다 보니까 어, 뭐랄까 사실 제가 도둑들의 예니콜 연기를 하고 사실 베를린으로 바로 넘어왔죠. 어, 그래서 촬영장에서 연기를 할 때 다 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워낙 성격이 예니콜 같은 경우는 뭔가 드러나는 역할이었죠. 그리고 워낙 성격이 좋고 싫고 뭐 옳다, 뭐 틀리다 이런 것들을 다 성격으로 표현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연기할 때도 뭔가 어, 오늘은 어, 맞게 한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련정희 같은 경우는 성격도 드러내질 않는, 그러다 보니까 표현하질 않, 못하죠. 그래서 연기할 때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뭐랄까 내면에 뭔가 감춰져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이 뭔가 갑갑했어요. 그래서 련정이는 촬영이 다 끝날 때까지도 어, 완성돼 있지 않는 작품을 보, 보기 전까지도 제가 스스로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매일매일 좀 뭔가 항상 물음표, question mark를 항상 스스로 어, 달고 있었던 것 같은데, 련정이 역을 소화하기 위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어, 뭐 북한 사투리라든지 아니면 의상도 사실은 어, 그 기존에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어떤 이미지들과는 많이 다르죠. 근데 사실 역할상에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사실 뭐 충실한 것뿐이고요. 그리고 북한 사투리는 선생님이 항상 계셨어요. 그래서 음, 나름 제가 북한 사투리 또 일 등 하면서 제가 잘 했었습니다. <laughs>